오늘 가장 뜨거운 이슈 지금부터 들어갑니다. 비밀번호 하나로 살인까지 전 여친 커플 살인 사건의 전말. 오피스텔 비밀번호 하나로 전 여친과 그 남자친구가 참변을 당했습니다. 스토킹의 끝은 이렇게도 잔인했습니다. 가해자 어씨는 피해자 B씨의 전 남자친구였고 두 사람은 같은 오피스텔에 살고 있었습니다. 공동현관 비밀번호? 어씨는 이미 알고 있었죠. 그게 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. 5월 4일 아침 어씨는 흉기를 들고 B씨의 집으로 향했고 집 안에 있던 B씨와 C씨 두 사람을 무참히 살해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 오전 8시 57분 어씨는 자수했습니다. 오전 9시 8분 경찰 현장 도착. 이 사건이 더 충격적인 이유는 스토킹 범죄의 전형적인 흐름이 고스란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. 같은 건물에 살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비밀번호를 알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피해자의 사생활은 완전히 노출된 상태였죠. 우린 이제 더 이상 연인이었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접근을 허용해선 안 됩니다. 스토킹은 관심이 아닙니다. 명백한 범죄입니다. 이제는 사소한 정보라도 그것이 흉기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. 그리고 법과 사회는 누구도 이런 비극을 겪지 않도록 더 강력한 방패가 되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.